안녕하세요. 스타네트워크 방장 운입니다. 이 staking이 나오고 나서부터 좀 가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리브라 가치도 저번에 말씀한 영상처럼 가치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개당 가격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원래 삼십 원쯤에 거래가 계속 됐었는데 이제 매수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많아지고 있고 늘어나고 있습니다. 원래 삼십 원에 매수했던 사람들이 사십 원씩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 이분들 같은 도르구니, 뚜봉 이런 사람들은 처음 보, 봅니다. 저는 항상 매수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었는데 새로운 매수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가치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겠죠. 아, 이 코인 괜찮다. 아, 이 코인 매수해놓고 나중에 연말에 사 분기에 상장하면은 팔아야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싸게 사놓고 이제 나중에 비쌀, 비싸게 판다는 이런 목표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스타네트워크 상장 목표가, 상장가 목표가 일 달러죠. 일 달러. 일 달러가 목표인데 지금 이렇게 매수를 싸게 놓고 나중에 뭐 백 배 이렇게 올라서 파-, 팔면은 엄청난 수익이죠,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지금 개발진들이, 어, 유능한 개발진들이 많아서 개발 속도가 되게 빠른 걸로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빠른 상태고 장기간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코인은. 그리고 머지않아 반감기가 올 텐데, 반감기가 오면은 채굴량이 반토막 나죠. 그래서 채굴량이 많으신 분들은 엄청 어마어마하게 그거를 느낄 겁니다. 이 채굴 반토막에 대해서 그거를 느낄 텐데 이제 머지않아서 반감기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이십만 남았죠. 이십만 명 뒤면은 반감기가 올 텐데 열심히 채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가 워낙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다른 무료 코인보다는 되게 할만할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